그 배태망설을 안녕하세요. 와인준입니다. 오늘은 저 홀라랍니다. 이렇게 합니다. 혹시 자전거 마니아분들, 배태망설 종주하시는 분들은 꼭 등산객들이 많이 없는 시간대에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처음 들머리부터 끌밥니다. 배방산 첫 번째 배방산 끝났습니다. 시간이 다 1시간 10분. 제가 설화산에서 거꾸로 타고 다 엄청 후회했는데 지금 태화산도 그렇습니다. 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행복하죠. 지금 태화산 딱 6.808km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한 2시간 40분 정도 걸렸습니다. 이야.
그러니까 또 보상 받아야죠. 날씨 또 춥고 해서 워낙에 속도가 안 나가지고 설화산을 갈까 말까 고민하는 가보겠습니다. 지금 아이고, 아이고, 눈 때문에 속도가 인형봉인 것 같아요. 근데 설화산이 더 높긴 하기가 길을 막고 있네. 아, 그게 아니고 바위 위를 제가 10시에 출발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 7시도 많이 오고 겨울이라 무겁긴 하지만 상당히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조심조심 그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